매년 주문해서 먹는 곳인데 과메기 주문한 거 도착되었습니다. 며칠 전에 주문한 거 하나는 맛보고 하나는 지인분들이고 그래서 이렇게 또 주문하게 되었습니다. 올해 과메기 사이즈가 좀 작으시다고 그러던데 저번보다 요거는 조금 나은 것 같네요. 이렇게 손질된 과메기 10미짜리 20쪽 여기랑 20미짜리 40쪽 이렇게 두 개 주문하였습니다. 제 주위에 <laughs> 미소과메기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잘 도착되었습니다. 사장님 잘 먹겠습니다.